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최근에 미국에서 상당한 기간 동안 체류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제가 미국에 제일 먼저 간 때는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에 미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. 그때 갔을 때와 지금 갔을 때 상당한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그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제가 처음 미국에 칠십오 년도에 갔을 때는 가니까 모든 것이 일 점 오 배 커 보이더라고요. 사람들이 키도 크고 전부 다 이, 어, 체격도 좋고. 그 제가 간 곳이 이제 래피드 시티 사우스 다코타 한 오만 되는, 어, 소도, 중소도시니까 거기에는 이 주로 백인들이 많이 살았어요. 그러니까 뭐 전부 다 골격도 크고 그렇더라고요. 모든 게 커 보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grocery에 가서 수박도 엄청 큰, 일정, 전부 커 보이는 거예요. 한국 수박보다도. 모든 게 다 커 보였어요. 그런데 이번에 과거에 가서 치료하고 왔는데 시카고에서 느낀 거는 사람들의 키가 줄어드는 거예요. 거의 저하고 같은 거예요. 큰 체구를, 체구를 가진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뭐 키 작은 사람, 피부, 피부도 가무잡잡한 사람 많고, 언어도 좀 변했더라고요. 뭐 하루에 만나서 얘기하고 헤어질 때 주로, 아, 좋은 시간, 어, 좋은, 좋은 시간 가져라. 오늘 뭐 have a good day, have a good day 주로 하죠. 또는 뭐 have a good evening, 좋은 저녁 가지세요. 요즘 그런 말 안 써요. 전부 have a good one, have a good one. 그러니까 뭐 have a good day, have a good evening, day, evening 이런 거 전부 다 one으로 바꾼 거예요. 처음에는 이게 무슨 소리냐. 아, 이게 아마 have a good day 같은 말인 것 같다. 이제 제가 그렇게 어, 머릿속으로 생각했지요. 그런데 막상 나도 그걸 쓰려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. 예, 좀처럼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한 번 그 말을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, 예, 되더라고요. 언어상의 차이도 있더라. 그 다음 뭐 여, 여러분 잘 아시는 어, 옛날에는 세-, 미국이 세계 경찰 국가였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게 좀, 어, 옛날보다도 많이 없어지고 뭐 그런 건 여러분 신문을 통해 잘 아셨으니까 얘기할 필요 없고, 정말 옛날에는 뭐 우리 못 살 때는 천국같이 보였죠. 그러나 더 이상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세계 제일을 달리고 있습니다. 과연 그것이 어디서 나오느냐? 대학교에서 나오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. 미국 대학교와 한국 대학교가 어떻게 다르냐? 이 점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